운명인가 시실리아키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운명인가 시실리아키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드디어 돌아왔다. 온찬혁. 두둥.
둥둥.
저희를 소개하겠습니다. 온찬!
여기에요.
제일 젊은 게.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 정말 많은 분들이 와주셨습니다. 아, 네. 어, 오늘 끝나고 어, 저희의 작은 이벤트가 있습니다. 사인회가 있죠.
맞아요.
네, 어, 모든 분들과 함께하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지만 이제 또 선정되신 분들과 함께 또 좋은 시간 그리고 좋은 이벤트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뭐 우리 또 이제 만두를 빚을 시간이 왔잖아요.
네, 그렇죠.
네, 좀 어떤 특별한 만두를 한번 빚어보고 싶은데 좋은, 좋은 생각이 없나요?
특별한 special 좋은 생각.
네.
저 특별한 만두라.
Good think. Do you have a good idea?
음, 아이디어요?
Yeah.
저는 어
죄송합니다. <laughs> 괜찮습니다.
<laughs> 그러면 어
네. 아, 저는 사실 개인적으로 우리 온찬혁이 오늘 하고 이제 딱 한 번 남았더라고요.
네네네. 네.
그죠?
팔월 팔 일. 맞아요, 맞아요.
한 번밖에 안 남았어요.
예, 예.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께 저희 온찬혁 멋진 모습을 좀 보여드리고 싶은 마음에 네네. 제가 그 포즈를 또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아,
이 사람들아.
우와. 이야, 많이 배워.
그, 저, 여러분들 그 혹시 만두 만두 저희 만두 타임이 있습니다.
네.
그때 어, 다 같이 이거 말고.
만두 만두를 육성으로 저희, 저희를 향해서 한번 뱉어주시겠습니까? 감사합니다. 그럼 저희 리허설 한번 해볼게요. 오, 육, 칠, 팔. 좋습니다. 저희가 제가 생각해낸 건 이거예요.
네.
퇴근의 의미가 있어요. 퇴근.
퇴근.
네. 네. 이제 여러분들 내일이면 주말이잖아요.
오.
기쁜 마음으로 이제 퇴근을 하는 그런 느낌으로. 잠깐만 들고 있어요.
네.
제가 이렇게 된 거예요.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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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아시겠죠? 어렵지 않아요.
너무 좋네. 좋아요.
어렵지 않아요.
네.
어.
좋아요.
너무 좋다. 포즈.
포즈 너무 좋은데요?
네.
약간 그 다음에는 조금 그러네요.
아, 아시겠죠? 뭔지 아시겠죠?
네.
저 일 번은?
아, 근데 이걸 생각해왔다는 게 진짜 야, 너무
멋있습니다. 일 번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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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하고 딱 시선 꽂아준 채로 퇴근!
그 다음에 uno dos 알았어.
퇴근! 그렇죠. 아시겠죠?
알았어. 그러면은 여러분, 여러분, 여러분 마피아 분들이 되게 잘해주셔야 되겠네.
우리 이렇게 해요. 아, 이렇게 이렇게 들고 있잖아요.
네.
어, uno dos 하기 전에 어, 스, 스.
오.
불가능하죠?
이거 이거 아니에요. 이거 바, 방금 그 전에 했던 거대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저희 리허설 다 끝났고요. 여러분들 이제 끝났죠? 좋습니다. 빨리 했으면 좋겠죠?
좋습니다.
빨리 해.
가보겠습니다.
자,
아, one, 아, two,
아, one, two, three, four. 만두, 콜롬비아 딥섬, 또 이탈리아 라비올리 왔다. Very, very delicious. 얌얌얌얌 만두.
준비되셨죠?
네.
마이크 조심하세요.
네, 마이크 조심.
오, 육, 칠, 팔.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pretty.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good 카지노 king.
퇴근이다! 우리 다 같이 멋있게 퇴근!
다 같이
미오디오!
미오디오!
보여주시죠!
가시죠! Mio Dio, mamma mia, mio fratello sono 널 위해 죽겠다는 놈과 널 위해 살아가는 천사 mio Dio, 미오 프라텔로 내가 죽든 살든 이 세상엔 아무것도 변하지 않아. 저기 보이가 다시 만나면 얼마나 기뻐할지 난 상상도 할 수 없어. 미오 프라텔로 이렇게 불러주시지 나의 형제 나는 닿을 수 없는 곳. 미오 프라텔로 미오 프라텔로 미오 프라텔로.
나 근데 넘어져.
괜찮아요. 심호흡 제대로 한번 하시고. 준비됐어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내일 주말인데 행복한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내일 주말 맞죠?
네, 맞습니다.
네. 아, 정말 부럽습니다. 행복한 시간. 아, 콧물 나왔어. 행복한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그럼 저희, 저희도 행복한 모습으로 떠나는 예, 이 장면 한번 보여드리고 갑시다.
행복하세요. 행복하세요.
뭔지 아시죠?
그러면 일, 일 등으로 서주세요.
일 등으로. 예.
어. 아니다. 두 번, 세 번째 서주세요. 알려주세요.
이렇게 앞으로 가, 가다가 누구를 발견한 것처럼 한번 보고 뭔지 아시겠죠? <laughs>
자신, 자신 없긴 한데.
두, 두 발자국인가요?
예, 두, 두 발자국 하고 발견 확 하고 하고 <laughs> 예, 퇴근한 자의 여유 뭐 그런 거죠.
One, two. 알았어요.
예, 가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사, 사인의 순서대로 한번 서볼까요?
일자로. 예, 예.
아, 네.
근데 옷에 맞을 수도 있으니까 살짝 예, 대각선으로 예.
어, 살짝 대각선. 아.
두 발자국이에요. 오른발 먼저.
역시 미오 프라텔로 댄스 캡틴.
네. 준비 시작. One, two, 발견. 어. 조심히 가세요. <laughs>
감사합니다.